기억을 지우는 것이 마약 중독의 치료법이 될 수 있는 것일까요? 마약 중독은 극복하기 엄청 어려울 텐데요. 미국 생물공학센터에 따르면 중독자들의 육십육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치료를 시작한 지 구십 일 내로 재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연구팀은 코카인과 관련 있는 쥐의 기억을 지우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는 주로 중독자들이 회복으로 가는 길을 바꾸어줄 수도 있습니다. 피츠버그 의과대학 연구원들은 쥐가 레버를 누를 때마다 코카인을 주입해 쥐가 코카인에 중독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약의 주입은 소리와 빛이 동반되었습니다. 저널 셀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이후 쥐들은 고농도의 코카인과 소리와 빛을 연관시켜 쥐가 레버를 반복적으로 누름으로써 약을 찾는 행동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연구팀은 쥐의 뇌조직에서 전기 기록을 조사했으며 내측 슬상핵과 측도 편도 간의 핵심적인 연관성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연관성은 고농도 코카인과 외부 조건과 관련 있는 기억을 만들어냈습니다. 이후 연구팀은 광유전학이라고 불리는 생물학 기술을 이용하여 코카인 사용과 연관이 있는 기억을 지웠습니다. 광유전학은 빛을 이용하여 세포의 행동을 변경시킵니다. 코카인과 관련된 기억이 지워진 쥐는 광유전학 과정을 거치지 않은 쥐들에 비해 레버를 덜 눌렀습니다. 심지어 이 쥐는 또한 다른 환경에 투입이 되었을 때 코카인을 거부했습니다. 이 새로운 연구 결과는 사는 환경에 상관없이 중독자들이 약을 깨끗이 끊도록 도와줌으로써 회복 기간 동안 재발하지 않도록 해줄 수 있습니다. 오무아무아라고 불리는 이상한 우주물체가 과학자들과 천문학자들 사이에서 논쟁의 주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출신의 하버드 대학 교수는 이것이 외계 우주선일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무아무아는 지난 이천십칠 년 시월 시속 십오만 육천사백이십팔 킬로미터의 속도로 지구를 지나가면서 하와이의 할레아칼라 관측소에 있는 팬스타스 망원경에 의해 처음으로 목격되었습니다. 이 이상한 모양과 범상치 않은 가속도 때문에 날아가는 이 물체는 천문학계 사이에서 미확인 물체가 되었습니다. 오무아무아는 탐색 혹은 우리가 닿을 수 없는 거리에 있는 곳에서 보낸 메신저라는 하와이 말에서 온 이름으로 태양계에서 처음으로 관찰된 항성간 천체입니다. 이는 길이가 사백 미터이며 폭이 대략 사십 미터입니다. 과학자들은 이 물체가 소행성 혹은 혜성인지에 대해 논쟁을 벌이고 있으며 일부는 심지어 이것이 외계 행성에서 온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출신의 하버드 대학 교수인 아브라함 로앱 씨가 쓴 천문학지에 실린 한 이론적 논문에 따르면 이 물체는 우리의 태양계를 지나가는 우주선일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가정은 이것이 태양광 항해 기술이라고도 알려진 라이트 세일 에너지로 전력을 공급받으며 불그스름한 색은 성간 먼지층일 수도 있다고 제시합니다. 이 논문은 이 물체의 무작위 궤도가 이 우주선이 지구의 인근을 고의로 지나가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다고 주장하는 두 번째 가설을 제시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천문학자들은 이 물체에서 나오는 무선 신호를 들으려고 시도했지만 그 어떠한 신호도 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로앱 교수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레츠라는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로앱 교수는 우리가 태양계를 떠나자마자 엄청난 양의 교통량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나는 믿는다. 아마도 우리는 외계 행성 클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받게 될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죽은 문명을 여럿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잔해를 찾을 것입니다. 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중국이 계속해서 독재적인 방법으로 시민들을 계속 감시하고 있습니다. 뉴사이언티스트에 따르면 중국이 중국 전역의 시민들의 움직임을 추적하기 위해 인공지능이 내장되어 있는 씨씨티비 카메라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앙상블 네트라는 이 프로그램은 씨씨티비 영상을 이용하도록 훈련되었으며 정확도가 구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 시스템은 신체 실루엣과 얼굴 특징을 스캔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후 맞는 사람인지 보기 위해 데이터베이스를 스캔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변장한 사람의 신원이나 사람들의 등이 카메라에 향해 있는지 등을 밝혀낼 수 있습니다. 씨넷은 인공지능으로 돌아가는 씨씨티비 카메라가 이미 중국 당국이 망명자들을 추적하는 데 이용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 온라인 매체인 큐데일리에 따르면 중국은 이천이십 년까지 인공지능으로 돌아가는 씨씨티비 카메라 육억 대 이상을 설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전에도 중국은 경찰들이 범죄자들을 밝혀내는 데 쓰이는 얼굴 인식 기능이 장착된 스마트 안경을 들고 나왔던 바 있습니다. 심지어 이 기술은 중국에 있는 일부 학교에 적용되고 있는데요. 그 목적은 교실에서 학생들이 얼마나 참여하는지, 얼마나 지겨워하는지를 측정하기 위해서이죠. 이는 모두 중국 사회신용제도의 일환이며 이 제도는 모두 내년 시행될 준비가 되었습니다. 중국이 마음의 상처를 또 입었다고 하네요. 로이터 통신은 중국이 논쟁이 되고 있는 바다에서 섬기지를 건설하게 되면서 미국과 영국이 첫 합동훈련을 남중국해에서 시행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해군 언론 보도에 따르면 알레이버크 미사일 장착 구축함인 유에스에스 맥캠벨 그리고 영국 해군 타입 이십삼 소형 구축함 에이치엠에스 아가일이 지난 일월 십일일에서 십육일 사이 남중국해에서 합동작전을 수행하는 데 투입되었다고 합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 두 구축함은 공통 해양 보안 우선순위를 해결하기 위해 훈련 기간 동안 커뮤니케이션 훈련, 연합 기동 및 인사교류를 수행했다고 합니다. 유에스에스 맥캠벨은 일본에 있으며 반면 에이치엠에스 아가일은 아시아 도상에 있습니다. 씨엔엔은 중국이 애매모호한 구단선에 근거, 전 지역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이 중국으로 하여금 적대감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지리적 근접에 근거를 두고 겹치는 영토 주장을 펼치고 있는 필리핀, 베트남, 말레이시아, 브루나이 그리고 대만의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미국은 보통 유에스에스 맥캠벨이 지난 일월 초 서사제도의 십이 해리 내를 항해했을 때처럼 중국의 과도한 해양 관련 주장에 도전을 하기 위해 항행의 자유작전을 고수합니다. 영국의 군함인 에이치엠에스 알비온은 또한 지난 팔월 서사제도 근처까지 항해를 하여 중국 정부가 영국 정부에게 도발에 참여했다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이 두 사례에서 중국은 이 군함들에 대적하기 위해 항공기와 군함을 배치함으로써 그들이 이를 적군 행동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식으로 반응을 보였습니다. 중국 국영방송 씨씨티비는 지난 일월 팔일 중장거리 군함들을 타겟으로 삼을 수 있는 디에프 이십육 탄도미사일이 북서쪽 고원에 배치되었다고 보도했는데요. 신원미상의 한 전문가는 이렇게 배치함으로써 중국이 그들의 영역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을 잘 보여준다라고 전했습니다. 재팬 타임즈에 따르면 영국, 미국 합동훈련은 또한 지난 십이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이일 사이 삼 개국 대잠전 훈련 직후 이루어졌으며 여기에는 미 해군 잠수함, 영국 해군 에이치엠에스 아가일, 그리고 일본의 제이에스 이즈모 항공모함이 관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인류가 달에 도달하는 날이 그리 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지난 일월 일론 머스크는 스타쉽의 원형 이미지를 공개했는데요. 지금 미 항공우주국이 우주로 날아갈 이 로켓의 주요 탱크를 실험 중에 있다고 합니다. 미 항공우주국의 우주 발사 시스템 로켓을 위한 수소 탱크가 지난 일월 십사일 미국 알라바마 헌츠빌에 있는 미 항공우주국 마샬 우주비행센터에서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이 우주 발사 시스템 로켓 탱크, 즉 에스엘에스 로켓 탱크는 육십일 미터 높이의 액체 수소 탱크이며 지름은 팔 미터입니다. 이는 과냉각 액체 질소 백만 리터 이상을 담을 수 있도록 고안되었습니다. 이 탱크는 로켓의 알에스 이십오 엔진에 극저온 액체 수소와 액체 산소를 주입하게 되고 거의 구백만 파운드라는 최대 추력을 생산하게 됩니다. 이 발사용 로켓은 미 항공우주국의 오리온 우주선은 물론 다른 화물을 탐험용 화물을 싣도록 고안되었습니다. 오리온 우주선은 미 항공우주국의 차세대 탐험용 우주선들 중 하나입니다. 이는 네 명의 승무원을 승무원 모듈에 수용할 수 있습니다. 미 항공우주국은 화성으로의 첫 유인 탐사에 착수하는데 이 로켓을 이용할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나사는 에스엘에스 로켓을 발사하기 위한 준비의 일환으로 점화 과로 보호 및 소리 억제 침수 시스템을 실험했습니다. 에스엘에스 로켓은 미 항공우주국이 고안한 가장 강력한 로켓들 중 하나인데요. 지구 궤도 바깥에서 오리온 우주선의 속도를 거의 시속 사만 킬로미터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이는 대략 시속 만 천 킬로미터라고 하는데요. 국제우주정거장이 지구 주위를 여행하는 속도보다 더 빠릅니다. 이천이십 년 말까지 케이프 커네버럴에서 쓰리디로 프린트된 로켓이 발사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다음과 같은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리얼리티 스페이스는 쓰리디 프린터 스타게이트를 이용해 새로운 로켓인 테란 원을 위한 여러 부품을 만들었다고 회사 웹사이트를 통해 전했습니다. 대체로 테란 원은 프린트되려면 대략 육십 일 정도가 걸리게 된다고 하는데요. 모든 부품이 조립이 되면 이 로켓은 백 평방피트가량 정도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거의 이천칠백오십 파운드가 되는 유상하중을 운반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리얼리티 스페이스는 또한 미국 공군에서 미국 플로리다의 케이프 커네버럴에서 테란 원을 발사할 수 있다는 허가를 받은 상태입니다. 회사 측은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로켓을 이천이십 년 말까지 발사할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만일 로켓 발사가 성공하게 되면 회사 측은 이 지역을 최대 이십 년간 세를 줄 수 있게 된다고 비즈니스 인사이더 측은 전했습니다.
인도랑 중국이 붙는다고요? 더 프린트는 티베트에서의 중국의 다양한 인프라 프로젝트가 인도 측에 있어 군사적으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은 중국을 티베트의 수도인 라사로 연결하는 지 식스 고속도로를 짓고 있습니다. 라사에서 시작되면 칠십오 킬로미터짜리 사 차선인 이 고속도로는 또한 산악지방인 라사를 가로지르는 큰 쌍둥이 터널을 통해 체당으로 바로 접근할 수 있도록 건설되고 있습니다. 티벳의 라사에서 낭치까지 이어지는 철도선은 또한 건설이 진행 중인데요. 보도에 따르면 이 철도선이 놓이고 있으며 군가, 드라낭, 체당, 그리고 링치의 역이 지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더 프린트가 보도한 위성 이미지에는 국경에서는 단지 오십 킬로미터, 인도 전방 지휘소에서는 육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육군 인민해방군에 의해 지어진 지하시설의 모습이 잡혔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팔레스타인 해방군 측에게는 전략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 군수송 차량이 사 일 또는 그 이하의 기간 안에 베이징과 라사 간의 삼천칠백이십오 킬로미터의 거리를 갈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나 옵저버 연구재단의 방송에 따르면 앞으로 중국과의 대립에 있어 심각한 문제에 봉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은 전략적인 노선은 인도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육군 참모차장은 더욱 많은 자원 할당을 위한 중국의 북쪽 국경을 따라 인프라 개발을 가리키며 육군 자금 부족에 대해 심각하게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독일의 네츠폴리틱은 페이스북이 항공회사인 에어버스와 협력하여 드론에 기반을 둔 연결성을 구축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정보자유법을 통해 네츠폴리틱이 얻은 한 문서에 따르면 페이스북과 협력한 에어버스의 제퍼 드론을 위한 실험 비행이 이천십팔 년 십일월과 십이월 호주에서 계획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제퍼 드론을 이용하여 연결성을 제공하는 데 대한 토론을 위해 이 두 회사는 이천십팔 년 사월 유럽 규제기관과의 만남을 일찍이 가졌는데요. 한 유럽연합 집행기관의 관계자는 이것이 스마트 시티 접근에 입각, 배치될 수 있을 것이라고 이메일을 통해 밝혔습니다. 제퍼 드론은 태양 전지판을 통해 배터리를 충전시키고 난 후 몇 주 동안이나 계속 작동할 수 있는 고고도 유사위성이라고 합니다. 보도에 따르면 페이스북과 에어버스는 모델 S를 실험하고 있다고 전해졌는데요. 이 모델은 날개 포함 폭이 이십오 미터라고 합니다. 테크크런치는 이 드론이 상공 이십 킬로미터 고도에서 작동하며 밀리미터 단위의 무선 전파로 지상에 방송할 수 있게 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페이스북의 아퀼라 드론 프로그램과 유사한데요. 이 프로그램의 목적은 전 세계의 외딴 지역에 인터넷 연결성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는 수년간의 개발 끝에 이천십팔 년에 시작되었습니다. 에어버스와 페이스북이 호주 항공안전본부와 만나 실험 비행에 대해 이야기를 나눈 것은 확실하나 이것이 정말 실행될지는 불분명합니다. 페이스북 대변인은 네츠폴리틱 측에 우리는 고고도 플랫폼 시스템 연결성을 위해 파트너들과 계속 협력하고 있다. 지금 당장 추가 세부 사항은 공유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에어버스 측은 코멘트 요청에 답변이 없는 상태입니다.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동물을 대상으로 한 알츠하이머 실험에서 기억상실을 회복시키는 데 성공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저널 브레인에 실린 새 연구는 동물에게서 발견되는 알츠하이머의 기억상실이 후성 유전학과 연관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후성 유전학은 디엔에이 서열에서 유래되지 않는 유전자 발현에서 발견되는 변화입니다. 버팔로 대학 과학자팀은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는 쥐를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는 환자의 사후뇌 조직과 함께 연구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억제화된 히스톤 변형이라고 불리는 후성 유전학과 연관이 있는 과정이 알츠하이머 환자들의 기억 상실과 연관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비정상적인 히스톤 변형이 글루타민산염의 감소를 탐지했습니다. 이는 시냅스 기능 감소와 기억력 결핍으로 이어집니다. 기억 상실을 야기시킨 히스톤 변형자를 저해하도록 만들어진 특별한 물질을 동물에 세 번 주입했습니다. 결과에 따르면 동물들에게서 전두엽에서의 글루탐산 수용체 발현과 기능을 회복시켰습니다. 알츠하이머 협회에 따르면 미국에서는 매 육십오 초마다 알츠하이머에 걸린다고 합니다. 현재 대략 오백칠십만 명의 미국인들이 알츠하이머성 치매를 앓으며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백삼십억 년 후 우주의 첫 블랙홀에서 나온 빛이 결국 지구에 도달한다고 합니다. 초질량 블랙홀의 기원은 아직도 인간에게 미스터리로 남아있는데요. 그러나 한 과학자팀은 시뮬레이션 기술을 이용 흥미로운 가설을 제시했습니다. 여러 대학 과학자들에 의해 수행된 시뮬레이션에 기반을 둔 새로운 연구는 은하계가 극적으로 빠르고 공격적으로 모였을 때 형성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해냈습니다. 네이처 저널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연구팀은 르네상스 시뮬레이션이라고 불리는 칠십 테라바이트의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했다고 합니다. 이 프로그램으로 과학자들은 초기 우주 진화의 시뮬레이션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별한 연구를 통해 과학자들은 거대한 블랙홀이 발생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지역에 대해 더욱 많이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연구원들은 별이 되었어야 했지만 단지 고밀도 기체 구름만 가지고 있는 암흑물질 후광 열 개를 발견했습니다. 이 고밀도 기체 구름 지역이 바로 대부분의 블랙홀들이 발생하기 시작한 곳입니다. 이는 이렇게 자극을 받은 은하계가 재빨리 형성되면서 별 형성이 방해를 받아 고밀도 기체 구름을 남기게 되고 이 때문에 거대한 블랙홀 형성이 시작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블랙홀 형성에 대한 초기 이론은 초질량 블랙홀이 별 형성을 막는 높은 농도의 방사선에 노출된 지역에서만 형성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새 발견은 거대 블랙홀이 사실은 희귀한 현상이 아니며 단지 발생하는 방사선에만 의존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또한 의미합니다. 블랙홀은 말 그대로 지구가 탄생하면서부터 지금까지도 존재하는 가장 오래된 수수께끼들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연구원들은 이러한 시뮬레이션이 이러한 성운 형성 이전의 거대 블랙홀들에 대한 미스터리를 푸는데 도움을 계속 줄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나치 독일의 한 연구서적이 제이 차 세계대전의 독재자 아돌프 히틀러에 의해 소유된 것으로 생각되며 미국에 대한 그의 계획을 상세히 그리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씨비씨는 캐나다 도서관 기록관이 한 미국인 수집가로부터 독일어로 된 책을 얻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영어로 번역하면 이 책의 제목은 미국과 캐나다 유대인들의 통계학, 언론, 그리고 단체들이라고 합니다. 이 도서관의 큐레이터인 마이클 켄트 씨는 씨비씨 측에 이 책의 정보가 쌓여 최종 해법이 캐나다에서 펼쳐질 수도 있었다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 책에는 북미 여러 도시의 유태인 인구에 대한 상세한 리스트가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책은 하인즈 클로즈라는 나치 연구원이 천구백사십사 년 작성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씨비씨는 클로스 씨가 제이 차 세계대전 이전 한동안 미국에서 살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아마 그는 북미의 나치 동조자들을 비롯한 연구원들을 통해 정보를 모았을 것이라고 씨비씨는 보도했습니다. 켄트 씨는 씨비씨 캐나다 측에 이 책은 독일에 있는 히틀러의 도피처에 보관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비비씨에 따르면 히틀러는 살면서 육천에서 만 육천 권 사이의 책을 수집했다고 하는데요. 이 책이 히틀러의 소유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주요 증거는 이 책이 안에 엑스 리브리스 아돌프 히틀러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던 것이죠. 이는 이것이 히틀러가 소장된 책들 중 하나일 수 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켄트 씨는 이 책이 적군이 독일을 점령했을 때 기념품으로 가져왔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한 보도자료에 따르면 캐나다 도서관 기록관은 이 책은 동맹국가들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졌다면 캐나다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암시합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들은 이는 또한 이 대참사가 단순히 유럽에서의 사건이 아니라 이러한 사건이 미국에 영향을 미치기 전에 중단된 작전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비비씨는 덴마크가 치명적인 아프리카 돼지 열병으로부터 돼지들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고자 국경 울타리를 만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덴마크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감염되었을지도 모르는 야생 멧돼지들의 이동을 통제하려는 노력에서 독일과의 국경을 따라 칠십 킬로미터 길이의 울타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세계동물보건기구에 따르면 이 질병은 아스파 바이러스과 디엔에이 바이러스에 의해 야기됩니다. 그 증상에는 고열, 귀 복부 및 다리 발진 및 설사가 있습니다. 심각한 경우에는 육 일에서 십삼 일 내에 사망할 수 있습니다. 가디언지에 따르면 덴마크의 전기 울타리는 높이가 일 점 오 미터이며 최소한 오십 센티미터의 깊이로 야생 멧돼지가 아래의 굴을 파지 못하게 한다고 합니다. 비비씨에 따르면 국경 간 도로와 수로에는 스무 개의 틈이 있으며 문 하나는 인간에게는 매 킬로미터마다 계단이 있고 작은 동물들을 위해서는 매 백 미터마다 이십 센티미터짜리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덴마크에 아직 도달하지는 않았지만 덴마크에는 삼천 개 농장에 걸쳐 천이백만 마리 이상의 돼지가 있어 돼지 전문가들의 매년 수십억 달러를 지출한다고 합니다.
유럽연합의 국경 계획으로 도로에 나 있는 틈들이 있고 돼지들이 헤엄쳐 건널 수 있다고 언급하며 이 울타리가 실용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비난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독일에서 이와 같은 울타리의 효율성은 또한 의심되고 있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이 질병이 확산되면 가장 큰 위험은 감염된 도구나 음식을 통해서 퍼지기 때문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덴마크 정부는 울타리에 천이백만 달러, 한화 약 백이십억 원을 지출하고 있다고 하며 울타리는 올해 후반기 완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달을 캐는 시대가 올까요? 유럽 우주기관은 유럽의 지역 회사들과 협력하여 다가오는 달 임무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파리에 기반을 두고 있는 로켓 회사인 아리안 그룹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달 임무를 준비하려 유럽 우주기관과 일 년짜리 계약에 서명했다고 전했습니다. 유럽 우주기관은 아리안 그룹 그리고 독일의 스타트업 기업인 피티 사이언티스트와 함께 협력하여 달 임무를 위해 달 착륙선을 만들려고 합니다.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유럽 우주기관은 향후 육 년간 달의 표면에서 표토 혹은 달 바위를 캐내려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표토는 달의 전 표면을 뒤덮고 있으며 점토, 유리파편, 무기질은 물론 산소, 물 그리고 연료를 추출할 수 있는 산화철과 같은 화학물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달에서 살 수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에 달아주세요. 여러분들이 만든 영상을 보는 것이 거대 기술 기업을 위한 동영상이 되어버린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슬쩍한 것이라면 말이죠. 이건 다름 아닌 뉴질랜드의 음악가 나이젤 스탠포드 씨가 현재 겪고 있는 일인데요. 그가 맞짱을 뜨고 있는 회사는 바로 중국의 화웨이입니다. 이란에 대한 제재를 어긴 혐의로 회사 대표를 외국 땅에서 체포당하게 하는 것도 매스컴의 관심을 끄는데 충분치 않다고 느꼈는지 화웨이는 또한 약간의 표절에 손을 대기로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스탠포드 씨는 다른 오디오 주파수의 비트에 따라 불, 물, 소금을 만드는 악기를 연주하는 자신의 모습이 담긴 여러 동영상을 보여주는 정교한 뮤직비디오를 포스팅했습니다. 어떤 한 장면에서 스탠포드 씨는 갑옷이 둘러진 테슬라 코일을 따라 걷기도 했죠. 이 영상은 오늘날까지 유튜브에서 조회수가 이천사백만까지 오르면서 유튜브에서 인기를 얻었습니다. 사실 이 영상은 너무 괜찮아서 화웨이사는 몇 년 후 미디어패드 엠쓰리 라이트를 홍보하기 위해 똑같은 버전의 영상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화웨이 버전에는 원래 영상과 아주 그냥 거의 판박이인 장면들이 있고 그중 일부는 스탠포드 씨가 그의 페이스북에 공유한 영상과 딱 놓고 비교해봐도 베낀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스탠포드 씨에 따르면 장면 하나하나가 유사할 뿐만이 아니라 선택한 음악까지도 비슷했습니다. 스탠포드 씨는 영상음악을 직접 작곡했는데도 말이죠. 이러한 혐의가 떠오르자 화웨이 측은 그들의 유튜브 채널에서 영상을 내렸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화웨이 측은 이 문제를 조사하고 있으며 적절한 때에 추가적인 업데이트를 공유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비교 영상을 보시고 어떠한 생각이 드세요? 영감을 받은 것일 뿐인가요? 아니면 우연? 그것도 아니면 그냥 대놓고 표절한 건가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윤리적으로 난장판이네요. 내셔널 사이언스 리뷰에 실린 두 논문에 따르면 중국의 과학자들이 유전질환을 가진 원숭이를 성공적으로 복제했다고 합니다. 중국 과학원의 연구원들은 크리스퍼 캐스 나인 방법을 시험관 수정된 원숭이 배아에다 이용했습니다. 복제된 원숭이는 스물네 시간 주기 리듬을 관리하도록 도움을 주는 비엠에이엘 원 없이 다양한 일주기성 리듬장애 표현형을 보였습니다. 과학자들은 유전자 편집된 원숭이들에게서 섬유아 세포를 추출한 뒤 체세포 핵 치환법으로 원숭이 난자의 핵을 섬유아세포 핵으로 치환시켰습니다. 삼백이십오 개의 배아들이 육십오 마리의 원숭이 대리모에 이식되었고 그 결과 열여섯 마리가 임신했으나 단지 다섯 마리만이 태어났습니다. 다섯 마리 복제 원숭이 모두 공여 원숭이에게서 도입된 비엠에이엘 원 변형 유전자를 운반합니다. 이 원숭이들은 또한 수면 감소, 야행성 증가, 불안 및 우울 증가, 조현병과 유사한 행동들과 같이 일주기성 리듬장애 증상을 똑같이 보였습니다. 중국 연구팀은 동일한 개체들이 질병의 발병과 치료를 연구하는 데 있어 유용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유전적으로 변형시킨 동물을 복제하는 것은 또한 연구를 위해 필요한 동물의 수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실험은 특히 동물 권리와 관련 많은 윤리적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다섯 마리의 원숭이가 이상하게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한 영상을 본 많은 사람들이 이를 충격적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퓨처리즘에 따르면 과학자들은 또한 많은 동물 연구들과 비교해 이러한 연구들로부터 얻은 통찰력이 인간으로 옮겨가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